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아론입니다. 오늘은 붐비치 해볼 겁니다. 5, 4, 3, 2, 1. 5초만 기다려주세요. 10초만 기다려주세요. 5, 4, 3, 2, 1. 5, 4, 3, 2, 1. 됐습니다. 기다려보세요. 제 마을입니다. 아직 쪼렙입니다. 쪼렙이죠? 기중레벨이지만. 얘들을 올려야 즉시 완료가 될... 많이 드네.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올리죠. 할 수 있는 것부터, 시간 빨리 가는 것부터. 자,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사람이에요. 근데 있잖아요. 이게 떴습니다. 이 사람이. 자, 이건 너무하지 않나요? 일단 전리품은 완전 든든히 챙겨줘요. 근데 마을회관이 몇 레벨 같으세요? 마을회관. 아니, 본부가 10레벨입니다, 여러분들. 진짜 이건 사기. 기간포탑 9레벨, 대포 5레벨, 채석장에다 박격포 8레벨, 우상이랑 대포랑 화염방사기까지. 근데 화염방사기 별로 필요 없을 것 같네요. 왜 여기다가 설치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초탑이 10레벨이야. 아니 이거 클래시 오브 클랜 너무 많이 했어. 화염방사기가 3레벨짜리 이게 이쪽에 있고, 강화질이 2레벨짜리도 있고. 진짜 이게 왜 떴을까요? 이거 공격 누르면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한번 볼까요? 몇 렙이야? 쪼렙이군. 자, 이런 건 뭐 돌 하나도 안 주네, 얘는. 공격하겠습니다.
새끼들아, 까불지 마. 저기 다 부서지면 가겠습니다. 이때 이쪽으로 투하해줘야 되죠. 여기 힐 한번 뿌려주고. 얘네가 이제 지를 밟나요? 질 안 밟고 있어요. 잘 견뎌내고 있는데 이쪽으로 하면 얘네가 이제 밟죠? 안 밟았어요. 이쪽으로! 제발! 오. 살렸죠, 인간들. 이씨, 죽었다. 아, 망했네. 얘들아, 이쪽으로 가라. 죽지만 말아줘. 그렇지! 잘했어, 잘했어. 자, 주택 하나 부숴주는데, 아, 블칸의 위령이. 기다리너라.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. 동생 귀엽죠? 45짜리인데 왜 이렇게 약하시지? 저보다 높은 분이에요, 이분. 근데 쪼렙이에요. 저 지뢰가 1레벨이어서 다행이다, 이거. 그 2레벨이었으면 얘 죽었거든. 한 방에. 설마 한번 둘러볼까요? 이분 쪼렙인데? 바위가 있네요. 영역은 많이 확장한 것 같고, 방어시설은 쪼렙이라서. 잠깐만, 나 질 것 같은데.
제발 중화기 병들아, 제발 힘을 내줘. 제발. 제발. 깼다! Nice, nice. Nice 수정 떴죠? 클라스. 애들 많이 죽었네요. 아, 나 진짜 진담을 하나 부족하네. 조각상을 빨리 세워야 되는데 보석 11이나 들어. 저거 있어. 여기서 뭐 얻었나? 얻을 수 있어 일단. 이거 화염방사기만 없으면 끝인데? 자, 여러분, 어떻게 작전을 짜볼까요? 작전으로 승부하는 붐비치인데 늙은 열대나무 한번 채집 합시다. 한 번 더 채집. 고대? 고대는 아니고 늙은 것들을 좀 채집합시다. 오예! 그냥 다 쓸어. 돈 많아. 이렇게 하나 설치해주고 늙은 거 쓸어 그냥.
기다려 봅시다. 자, 여러분 다 끝났습니다. 쓰레기인데? 다른 사람을 공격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야 할 수 있어요. 보너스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사람 한번 공격해볼까? 수정이 뜨면 좋겠는데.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제발 부서져. 자, 얘네를 같이 내려주고요. 이쪽으로 움직이게 해줍니다. 야! 에이씨. 자, 2부 가도록 하겠습니다.